네, 파자입니다. 14일 서울보증보험 상장이죠. 모두가 배가 아프고 끝날 건지 네, 굉장히 궁금하죠, 사실. 이 종목은 IPO 들어오는 태생 자체가 일반적인 IPO랑 좀 달랐죠. 서울보증보험 IPO는 최대 목적이 예금보험공사, 우리 세금을 회수하는 거죠. 20년 전에 10조 이상을 투자해놓고 시총이 2조도 채 안 되는데 네, 신주 모집 없이 예금보험공사 구주 매출이 100%고요. 청약 건수가 5만 1,000건 들어왔고요. 증거금은 2천억밖에 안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이 네, 균등만 했다는 뜻이고, 사실상 5만 1,000건이면 지금 최근에 많이 들어온 게 한 18만 건, 19만 건 정도 들어오죠. 인기 종목들. 예전에 한참 좋을 때는 한 50만 건 보통 가까이 들어온 적도 있었는데, 일반적인 종목들이 증거금이 2천억도 채 안 들어왔고요. 균등은 비교적 많이 나눠줬는데 여기다가 더 받았죠. 최소 청약만 하고 10주만 받아가면 나간 분들이 많아가지고 배정이 비교적 많이 됐고요. 사실상 시가총액이 공모가 기준으로 1.8조고 이 공모가 밴드도 몇 번 연기를 통해서 많이 내려온 거죠. 사실상 수요예측 때 확약도 비교적 낮은 수준은 아니었는데 확약 발표 이후에 좀 반전이 있었죠. 네, 최종 확약이 48.65%까지 올라갔죠. 대단히 많이 올라갔죠. 안 그래도 유통가능 비율이 얼마 안 되긴 했는데 12%까지 떨어졌고요. 빨조비가 4.05도 나왔고, 이 빨조비가 4 이 정도 나왔을 때 안 간 경우가 한두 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유통가능 금액은 2178억이고 유통가능 주식수는 838만 주까지 떨어졌고요. 비례금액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26,000원 공모가 근처에서 매도하면 다 익절이기 때문에 네, 대부분이 안 좋다는 판단하에 청약을 많이들 안 했죠. 재무제표입니다. 보면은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 5,400억, 4,100억, 2,600억, 3분기까지 1,300억 계속 줄어들고 있죠. 매년 향후 3년간 매년 2천억 정도를 배당에 사용하겠다. 뭐 그래가지고 공모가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을 한 11% 선까지 맞춰줄 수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돈이 없으면은 해줄 수가 없죠. 유통가능 주식수에 보면 전체 최대 주주가 예금보험공사죠. 83.85% 상장일로부터 1년이고 1년이 지나면은 공적자금 회수를 위해서 어느 정도 물량을 계속 풀겠죠. 어차피 일반 청약자들은 상장일 이후에 거의 뭐 1일차, 2일차 내에는 거의 다 매도를 할 거고요. 기관 투자자 의무보유 확약을 보면은 연기금 운용사 보험이 이 물량이 꽤 많아요. 네, 이쪽이 좀 많고 한 60%가 연기금 운용사 은행 보험 쪽에 나온 거고요. 6개월 확약이 제일 많고 그 다음이 3개월, 1개월 확약이죠. 네, 청약한 분들 기대를 좀 할 수 있게 우리가 보는 시각과 기관이 보는 시각이 많이 다르다는 거죠. 이런 걸 보면은. 청약을 해서 조금 받았어야 하는 좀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죠. 네, 재미가 없어요. 네, <laughs> 들고 있지 않으니까. 하여간 금요일날 9시에 팝콘 준비하고 네, 구경해야겠죠. 네, 뭐 핸드폰 어플을 킬 필요는 없고 <laughs> 대부분이. 여기서 잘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은 향후 청약했던 종목들 줄줄 있죠. 월요일 CK솔루션, 네, 그리고 뭐 한택이라든지 기타 등등 뭐 심플랫폼 많죠. 네, 잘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네, 배가 아픈 건 아픈 거고 일단 잘 가는 게 좋겠죠, 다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